어느덧 국립춘천박물관이 개관한 지도 이십 년을 맞았습니다. 지난달 이 년 스무 살의 시작이라는 주제로 지난 이십 년의 성과를 돌아보는 자리를 마련했는데요. 이천이 년 시월 개관한 국립춘천박물관. 시간이 흘러 강원의 역사와 문화예술을 밑받침하는 성년의 기관으로 성장했습니다.
지난 이십 년 동안 누적 관람객은 삼백육십팔만 명을 넘었고요. 올 오월 어린이날에는 하루 관람객 만 이천 명이라는 신기록을 경신하기도 했습니다. 어느덧 그 강원을 대표하는 중추문화 기반 시설로 자리 잡았다는 데 대해서 관장으로서 큰 자부심을 느낍니다.
개관 이십 주년을 맞아 특별전을 준비했는데요. 미물지생, 옛 풀벌레 그림 속 세상은 우리나라에서 처음 시도되는 전시로 풀벌레를 주제로 한 작품을 한자리에 모았습니다. 특히 신사임당이 그린 것으로 전해지는 초충도 십폭 병풍이 강릉 밖으로 처음 나오게 됐고요. 진경산수화로 유명한 겸재 정선의 역귀와 청개구리 작품도 선을 보였고, 김홍도 역시 꽃에 날아드는 나비를 생생하게 그렸습니다.
네, 풀벌레는 아주 작은 세상에 살고 있는 이물이지만 옛사람들에게 그들은 그저 작기만 한 존재는 아니었습니다. 풀벌레 그리, 풀벌레를 그린 초충도의 주인공은 벌레였고 풀은 그들이 사는 배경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번 전시회는 크게 삼 부로 나뉘는데요. 일 부 날고 울다에서는 옛사람들이 많이 그린 나비와 오덕을 지닌 벌레로 선비들이 좋아했다는 매미를 만날 수 있습니다. 이 부 뛰고 기다에서는 풀벌레의 먹이사슬 포식자이기도 한 사마귀와 개구리, 고슴도치 등의 작품을 살펴볼 수 있게 되고요. 마지막 삼 부에서는 풀벌레를 그리기 위해 옛 화가들이 어떻게 풀벌레를 관찰하고 그렸는지 시선과 화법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국내 최초로 초충도를 주제로 한 특별전인 만큼 많은 시민들이 박물관을 찾고 계셨는데요.
평소에 그림이 관심이 많아가지고 와봤는데 오래된 그림도 많고 유명한 그림도 많아가지고 어, 잘 왔다고 생각하고 정말 인상 깊게 관람했습니다.
개관 이십 년을 맞이한 국립춘천박물관은 새로운 기술을 통해 진화해 나가며 시민들과 소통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춘천의 과거부터 현재랑 그리고 미래의 모습 이런 것까지 다 전시되어 있어서 너무 좋았고 어, 이십 주년 너무 축하하고 삼십 주년, 사십 주년에도 계속해서 춘천박물관 잘 운영됐으면 하는 바람으로 잘 봤습니다. 감사합니다.
작지만 색깔 있는 박물관, 미래 세대와 소통하는 박물관, 편안한 안식을 주는 여백 있는 박물관을 만들어 가겠습니다. 시민 여러분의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국립춘천박물관이 이제 성년기인 스무 살을 맞이했습니다. 앞으로도 시민들과 함께하고 옛사람의 혼을 담아내고 예술가의 꿈을 함께해 나갈 수 있는 박물관으로 자리매김하길 기대하겠습니다.